필승!
하자가 발생할 우려가 있어서 로 시공해야 합니다. 저희가 십오 년 무상 에이에스 보증서를 발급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부산 금곡동에 위치한 한솔아파트 현장입니다. 외부창은 전 집주인분께서 이미 교체를 하셔서 필름 작업만 하시고 내부창만 저희가 교체 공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거실 공틀 교체합니다. 안방 창호 역시 교체합니다. 작은 방 창호 교체할 예정입니다. 뒷베란다로 나가는 공틀 역시 재시공할 예정입니다. 이 부분은 전 집주인분께서 이미 확장형 이중창으로 외부를 교체해 놓으셔서 저희가 공틀만 철거해드릴 예정입니다. 이번 현장의 특이사항은 이미 타일 공사가 먼저 진행되어 있어서 타일을 깨뜨리지 않고 철거를 해야 합니다. 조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십육 층이에요. 오늘 고층입니다. 고층에 철거를 다 해놓고 이렇게 물건 다 올려놨습니다. 나중에 또 시공할 때도 여기도 세면을 다 깔고 여기도 세면을 다 해가지고 요 공틀을 이거 올릴 거예요. 여기도 그렇고, 자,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식으로 시공을 다 할 거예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철거 완료하였습니다. 기존 타일에 손상이 가지 않게 조심히 잘 작업하였습니다. 주방 공틀 역시 타일들에 손상 가지 않게 철거한다고 고생하였습니다. 작은 방 부분 타일에 손상 가지 않게 철거를 잘 하였습니다. 공틀 하부를 폼으로 시공하는 업체들이 있는데요. 공틀은 발꼬닥이기 때문에 하자가 발생할 우려가 있어서 세면으로 시공해야 합니다. 저희가 십오 년 무상 에이에스 보증서를 발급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시공 완료하였습니다. 공틀은 하부를 폼이 아닌 세면으로 시공하였습니다. 안방 창호는 새 짝으로 시공하였습니다. 작은 방 창호입니다. 뒷베란다 공틀 역시 하부를 폼이 아닌 세면으로 시공하였습니다. 이상 한솔아파트 현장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